주변에 상대 수비수들이 너무 많고 나는 상황 인식이 안 된 상태에서 공이 나한테 오고 있고, 근데 여기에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발바닥이죠. 이런 질문이 오세요. 내가 이렇게 잡아놨더니 압박이 뒤에서 뺏으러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저번에 제가 디딤발 뒤에서 잡으라고 했잖아요. 그럼 압박이 와도 디딤발 뒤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어떻게 하냐면 수비수를 떨쳐놓고 나왔는데 공 줘보실까요?
축구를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실제 경기장에서 공이 굴러오고 있고 또 공이 굴러오고 있는데 뒤에서 상대 수비가 달려오는 게 느껴지고, 자, 이런 상황이면 공을 받기가 굉장히 두려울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실전 경기에서 압박을 받는 상황이 분명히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지금보다 좀 더 안정적으로 컨트롤하고 공을 소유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도 박울수 감독님과 함께 한번 가보시죠.
자, 압박이 왔을 때 어떻게 그거를 빠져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왔죠.
그렇죠. 예.
압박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공을 내가 받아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그때를 가정하에 컨트롤을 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만, 네, 뭐 당연히 상황 인식도 있고 볼을 받으러 가는 위치나 자세도 있지만 컨트롤하는 것만, 네, 컨트롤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컨트롤 위주로. 알겠습니다.
네.
Let's go!
주변에 상대 수비수들이 너무 많고 나는 상황 인식이 안 된 상태에서 공이 나한테 오고 있고, 근데 여기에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 발바닥이죠. 우리가 공을 발바닥으로 컨트롤을 하면 내 몸을 떠나지 않아요. 그래서 패스를 한번 해보실래요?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축구화의 앞 스터드로 볼을 잡으시면 돼요. 45도 정도로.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거를 이제 가리키다 보면 어떻게 잡으시냐면 패스. 위에서 내리 찍으세요. 위에서 내리 찍으시니까 발바닥 앞 스터드가 아니고 중앙에 있는 스터드나 뒤에 있는 스터드에 공을 맞게 돼요. 그러지 마시고 공이 오면 그냥 45도로 앞 스터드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런 질문이 오세요. 내가 이렇게 잡아놨더니 압박이 뒤에서 뺏으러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자, 공을 잡은 발을 그대로 수비 쪽에 갖다 놓으시면 돼요. 패스. 갖다 놓으시면 돼요. 그럼 일단 내 몸 안에 공이 걸려 있는 거예요. 자, 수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수비가 어느 쪽에서 오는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 잡았어. 압박이 온다고 생각하고 패스. 자, 잡았는데 수비수가 이쪽에서 붙었어요. 그럼 그대로 발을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버티시는 거예요. 그리고 버틴 상태에서 이 다음에 인사이드 드리블 말고 발바닥으로 끄세요. 롤링을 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이 오면 패스. 자, 공이 오면 잡아놓고 롤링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롤링으로 갈 때 손하고 디딤발로 같이 가는 거예요. 손하고 디딤발로 같이 막으면서 손으로 못 들어오게. 왜냐면 손을 안 쓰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지금 손을 안 쓰고 다시 해볼까요? 자, 손을 안 쓰고 그냥 밀면 이렇게 빠져나와요. 아무리 내가 막으려고 해도.
그래서 다시 패스. 자, 잡아놓고 손하고 디딤발로 같이 밉니다. 같이, 같이. 그리고 미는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내가 이제 뒤에 있는 걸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냥 여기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을 그냥 손으로 미시면 돼요. 밀고 나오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요거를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뭐 들어가는 척 하면서 나와라 뭐 이러는데 들어가는 척 하는 거 이 사람 다 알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들어가는 거 나오려고 하는 걸 다 알고 있어요.
알아야죠. 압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있으면 같이 밀고 나오셔야 돼요. 그냥. 저번에 제가 디딤발 뒤에서 잡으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압박이 와도 디딤발 뒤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어떻게 하냐면 수비수를 떨쳐놓고 나왔는데 공 줘보실까요? 그냥 옆으로 잡으시면 돼요. 잡아서 이쪽에서 수비가 붙으니까 끌고 회전을 걸으시면 됩니다. 크게. 크게 도셔야 돼요. 짧게 도시면 안 돼요. 짧게 돌면 바로 발이 나옵니다. 이쪽으로 오면 내가 들어갔다가 이 사람 살짝 떨쳐놓고 나와서 옆으로 잡아놓고 크게 돕니다. 크게. 크게. 그래서 그 지역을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그냥 완전히 벗어나서 다른 사람한테 연결하고 다시 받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압박이 들어왔을 때 볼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관리하고 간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 우리 감독님이랑 했던 영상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한 번 더 같이 찍게 됐는데 웬만하면 앞으로도 좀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워낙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가셔서 같이 마무리 인사를 못 드린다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꾸준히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